대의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단병호입니다. 민주노총은 이제 조합원 100만 명 시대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1노총의 시대로 접어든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우리 대의원 동지 여러분들과 또 현장에 있는 간부 활동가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 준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그간의 노력에 민주노총 지도위원으로서 또 선배 노동자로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격려를 보내드립니다. 저는 지난 10월 달에 정책대의원 대회가 유예되는 것을 보고 무척 마음이 무거웠습니다. 여러분들은 민주노총의 대의원으로서 당당하게 토론하고 또 책임있게 결정하고 나아가서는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는 하나로 힘을 모아서 실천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민주노조 운동을 더욱 힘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대의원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힘있는 대의원 대회를 열어주실 것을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.